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광주대학교
저희는 광주대학교 입학홍보봉사단 간호학과에 재학 중인 이지인.
항공서비스학과 재학 중인 구나영입니다.
네, 저희는 오늘 지금 어디로 가고 있죠?
저희 동성고로 가고 있는데요. 좀 떨리고요.
네.
긴장이 돼요.
<laughs> 처음이라고 하셨죠?
네.
저는 세 번째라서 그나마 긴장이 좀 놓여집니다. <laughs>
화이팅 할게요. <laughs> 화이팅!
화이팅! 이따 봐요.
안녕.
안녕.
시스템을 기본으로 하여 학부과 교수님은 물론 대학 일자리 센터의 취업 담당 교수님들 및
시간상 다음 네 가지 카테고리로 묶어 학과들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취업률 우수학과입니다.
좋아요.
동성고 입시 설명회 끝!
처음이라 떨렸지만 그래도 잘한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.
저도 학생들이 반응을 되게 잘해주고 호응도 좋아가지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, 동성.
맞아요.
안녕.
안녕.
다음 영상에서 봐요.
바이.